아, 이거 어렵네. 잘해요 이거요. 어려워. 이게 이거. 지금 뭐 25분 동안 뭐 웃으면서 떠드는데.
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최근 제가 하는 일이 조금 바빠지면서 출조가 좀 많이 뜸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양해를 좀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출조를 나왔는데 오늘 제가 자리한 곳은 역시 오랜만에 찾아온 낙동강 강정고령보에 해당하는 성주대교권입니다. 성주대교의 작은 홈통 포인트에 들어와 있고요. 지금 주변으로 많은 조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정숙을 유지하면서 조용하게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시를 지나고 있는데 아직 서산에 해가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낮 동안에 바람도 심하고 대류 현상도 상당히 심해서 찌가 계속해서 떠다니는 상황이라 낚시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아마도 바람이 좀 자고 해가 넘어가야 본격적인 낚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녁도 좀 해결하고요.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본격적인 밤낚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출조한 낚시인 만큼 오늘 최선을 다해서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좋다.
이번 출조도 히든 피싱 앤 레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퍼플 낚싯대 2.4에서 4.4까지 12대 편성을 마쳤고요. 현재 미끼는 옥수수 그리고 글루텐을 반반씩 쓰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오른쪽에 계신 조사님께서 상당히 큰 씨알의 붕어를 만나신 것 같은데요. 일단 주변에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기대를 가지고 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치 없는 누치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는 중국이랑 완전 적이 되네. 그래가지고 별로 안 놔줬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어렵네. 복잡해요 이거요. 이거 어려워. 어려운 문제. 이 외교. 아니 그럼 우리는 중국이랑 완전 적이 되네. 그래가지고 별로 안 놔줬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어렵네. 복잡해요 이거요. 이거 어려워. 이 외교 문제 이거. 아직 뭐 25분 동안 뭐 웃으면서 떠드는데 복잡한 문제예요. 아, 상당히 어려운 문제군요. 아, 예. 미쳤어. 이상한 형이야. 아,
아, 끌고 가는 입질에 이런 녀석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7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창피하니까 얼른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작을 지나고 있는데요. 특별한 입질이 전혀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낚시를 시작하고 얼마 되질 않아서 작은 붕어를 만나긴 했습니다만 낙동강 붕어답지 않게 잔씨알의 붕어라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으니까 기대를 가지고 계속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셨습니까, 사장님?
입질도 못 봤습니다.
아, 또 이거 자리는 또 아니네. 아, 야, 포인트 멋지네요.
한수 하셨습니까?
예?
한수 하셨어요?
아이고, 이하 동무입니다.
오랜만에 출조인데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출조를 했는데요. 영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찾은 낙동강 성주대교권인데 역시 이곳과는 인연이 맞질 않나 봅니다. 아쉽지만 이쯤에서 정리를 하고요. 관광님께서 한출조님과 함께 이곳으로 오신다고 하시니까요. 천천히 정리를 하다가 두 분이 오시면 저는 인사 나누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 쓸데없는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필코 좋은 녀석과 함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되네.